말씀 신약성경 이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사 페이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제목 시작. 상 받는 달음질. 우리가 모두 달린다고 해서 모두가 다 상을 받는 건 아닌데, 기왕이면 우리가 믿음의 달음질, 신앙의 경주를 해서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 하나님의 크신 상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보 이렇게 맨 앞에 보시면 사실 올해 표어가 예수님과 함께 달립시다예요. 우리 제목 시작. 예수님과 함께 달립시다. 네, 주보 맨 앞에 나오죠. 올 한 해 표어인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달리셨는데 우리도 구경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힘있게 힘차게 그 상을 향해 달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까? 좀 덜 춥습니까? 네, 좀 그래도 덜 춥죠. 그래도 계절은 뭐예요? 여전히 겨울이라. 이 겨울철이 되면 제가 어렸을 때 그 꽁꽁 그 얼어붙은 그 동네 논바닥, 아, 저 파주에, 고향은 아니지만 제가 파주에서 꽤 살아, 살았는데 그 논바닥에서 막 썰매 타던 그 생각이 납니다. 그 시절엔 뭐 스케이트가 좀 귀했어요. 스케이트 있는 집은 그래도 좀 사는 집일 경우가 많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썰매도 이제 스케이트 날을 박아서 만든 썰매도 있었지만 우리는 좀 약간 그런 형편이 안 돼서 아버지가 이 굵은 철사로 이렇게 나무판에다가 밑에 이렇게 둘러가지고 직접 만든 그런 썰매를 탔습니다. 그 대신 그 약점이 뭐냐면 그 철사로 만든 썰매는 잘 멈춰주지가 않, 않, 않습니다. 멈추는 게 쉽지 않아요. 약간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썰매가 쭉 미끄러질 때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동네 친구, 형, 뭐 동생들 막 같이 이 썰매로 막 술래잡기를 하다 보면 막 술래가 돼서 막 뺑뺑이 돌다가 만만한 친구를 발견하고 이제 그 꼬챙이죠. 예, 꼬챙이.
그게 이제 뒤에로 여기 얼음에 잘 박히라고 이제 못을 이렇게 갈아가지고 뾰족하게 만든 경우가 많은데, 그걸로 이렇게 막대기로 옆을 툭 쳐야 되는데 이게 쭉 미끄러지다 보니까 실수로 주사 놓듯이 친구 엉덩이를 찔러가지고 막 화를 낸 그런 옛 추억도 생각이 납니다. 그런 추억도 이제 그때 그 시절 얘기가 됐는데, 이제 세월이 많이 흘렀고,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이 대단한 게 어느새 대한민국이 이 동계 스포츠 강국이 되어 있더라고요. 특히 이 쇼트트랙에서는 메달 따는 게 굉장히 당연한 게 됐고, 메달은 당연하고 뭐가 문제예요? 메달의 색깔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 메달 색깔 얘기하니까 어, 말이지만 말이 나왔으니까 사실 은메달과 동메달도 대단한 거예요? 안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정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거죠, 사실은. 그리고 혹시 뭐 메달을 못 땄다 할지라도 국가대표 되는 게 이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습니다. 사실은 이 시대표, 화성시 대표, 뭐 경기도 대표 되는 것만 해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국가대표가 돼가지고 올림픽 참가하는 것만 해도 박수받을 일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말은 우리가 그렇게 하지만 막상 경기장은 거의 뭐 피 튀기는 전쟁터 같아요. 일 위냐 이 위냐 그걸 놓고 어마어마하게 투, 어, 싸움을 하죠. 그리고 금이냐 은이냐 동이냐 또는 노메달이냐 그 결과에 따라서 향후에 뭐 포상금이나 그리고 연금도 차이가 확 납니다. 받는 대우가 달라요. 그래서 금메달 따면 막 방송에도 나오고 이후에 이력에도 한 줄이 더 들어가죠. 게다가 남자 선수들은 이 올림픽에서 메달 따면 어떤 혜택까지 있어요? 네, 병역, 병역 혜택까지 있습니다. 군대도 어, 이렇게 간단한 훈련으로 마치게 되죠. 자, 이렇게 우승을 하냐 안 하냐 그야말로 천지차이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비슷한 그와 결을 같이 하는 구절이 있어요. 이십사 절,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시작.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아멘. 다 달려도 상 받는 사람은 하나라는 거예요. 희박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단순히 경쟁을 부추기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도 이제라도 뭐 운동 하나씩 택해가지고 악착같이 우승해라 그 뜻이 아닙니다.
어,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의 인생은 뭐 항해와도 같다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경주와도 같다라고 표현하죠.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경주와도 같아요. 쭉 남들, 남들과 비슷하게 가는 사람이 있고 좀 치고 나가는 사람이 있고 또 반대로 되돌아가는 사람도 있고 쓰러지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기왕이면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최선을 다해서 이 인생이라는 경주에서 그리고 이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이 경주에서 상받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두 운동선수는 아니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우리는 영적으로 볼 때 구경꾼이나 관중이 아니라 신앙의 경주를 뛰는 선수인 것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영적으로 보면 구경꾼이 아니라 선수다. 어디 가면 선출이라고 하세요. <laughs> 나 선수입니다. 어이, 무슨 종목입니까? 하나님 나라 가는 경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생에서도 승리하게 되, 승리를 해야 되겠지만 더더욱 우리 신앙생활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선수다. 예, 나는 가수다는 아닐지라도 나는 선수라는 거예요. 나는 믿음의 경주를 하는 선수인 것이죠. 선수라면 기왕이면 상을 타야 돼요, 말아야 돼요? 타야죠. 예. 물론 뭐 최선을 다했으니 뭐 그런 말도 있지만 우리는 신앙의 경주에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거든요. 우리가 그걸 굳이 안 탈 이유가 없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먼저 드릴 말씀은 우리 첫 번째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목표를 향해 언제까지? 끝까지. 중도 포기하지 말고. 우리 아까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말미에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시작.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여기서 이와 같이가 뭐냐면 세상의 경주자들이 상 받기 위해서 달리듯이 그런 열정으로 우리는, 우리 성도들도 상은 상인데 세상의 상과는 다른 천국의 상급을 목표로 신앙의 경주를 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전력으로 전심 다해서. 그런데 우리가 달릴 때 어떻게 달려야 됩니까? 우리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아멘. 향방 없이, 즉 방향 없이 엉뚱한 대로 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달리기를 하는데 제가 달리기를 구 초에 뛴다 그러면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제가 아무리 목회자라 해도 제가 구 초에 달린다 그러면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나요? <laughs> 근데 몇 미터인지는 얘기 안 했어요. 제가 구 초에 달립니다. 오십 미터는. 오십 미터는 구 초에 달릴 수 있는데, 자, 근데 혹시 정말 만약에 제가 백 미터를 구 초에 뛴다 할지라도 이 결승점 목표가 아닌 엉뚱한 데로 달리면 그 소용이 있어요, 없어요? 아무 소용 없습니다. 목표점이 아닌 다른 데로 달리면 백 미터를 심지어 팔 초에 달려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권투도 아무리 폼이 좋고 펀치가 세도 유효타가 아니면 점수를 못 얻는 그 허공을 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참된 목표를 향해서 달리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신앙의 경주라고 하는 것은 확실한 목표, 변함없는 목표, 하나님이 주신 그 목표를 향해 달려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과연 무엇입니까? 우리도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잘 먹고 잘 사는데 뭔가 도움이 될까 해서 우리가 그래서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게 목표겠습니까? 남이 하니까, 또 내 가족 중에 누가 하니까, 아니면 글쎄요, 그, 그냥 어쩌다 보니 여기 앉아있네요. 그런 목적이 없는 삶입니까? 우리에겐 확실한 목표가 있습니다. 무엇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영생의 목표입니다. 영원한 하늘의 상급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그 목표를 향해 끝까지 달려야 될 줄 믿습니다. 언제까지? 끝까지. 우리의 인생 끝까지. 솔직히 우리의 인생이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아까 그 사고 얘기를 했지만 어, 그분도 제가 본 지 뭐 그렇게 오래지 않아서 본 적도 있습니다. 그렇게 가까, 가까운 지역에 사는 분이 갑자기 그, 그날 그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우리는 십 분 뒤도 모르고 심지어 일 분 뒤, 아니 일 초 뒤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항상 지금 확실한 목표를 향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달리는, 끝까지 완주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끝까지 완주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합장에 가보면 저도 어, 그 누가 제가, 저랑 친한 누군가가 시합을 많이 해서 간혹 시합장에 가보면 간, 가끔 들리는 소리가 있어요. 아, 우승은 하늘이 주는가 봐. 근데 실제로 그렇더라고요. 영원한 일 등은 없습니다. 실제로 경주라는 것이, 경기라는 것이 그저 인간의 계획이나 예상대로만 흘러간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일 등은 뭐 평생 일 등만 하게요? 그렇지 않죠.
실제로 이천십 년 밴쿠버 그 동계올림픽에서 이승훈 선수의 그런 예가 있는데, 당시에 그 아시아권에서는 너무 그 유럽 선수, 서구 유럽 선수한테 너무 실력이 뒤져가지고 아시아 사람이 오천 미터에서 빙상으로 오천 미터나 만 미터에서 동메달조차 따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그렇게 얘기되던 시절이었어요. 게다가 그 대회는 세계 랭킹 일 위, 또 세계 신기록 보유자도 그 대회에 참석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가 말도 안 되게 그 스케이트의 마라톤이라고 불리는 일만 미터 경주에서 골드, 무슨 메달이에요? 금메달을 딴 거예요. 게다가 당시 우리 대한민국 선수는 쇼트트랙 대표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거기서 실력이 좀 딸려서 탈락했어요. 탈락해가지고 아, 나는 쇼트트랙 안 되나 봐. 아, 나는 이젠 스피드 스케이팅으로 전향, 전향해야겠다. 그 전향한 지 불과 칠 개월밖에 안 된 거예요. 게다가 당시에 준비 땅 해가지고 몇 등으로 들어왔냐면, 금메달이니까 몇 등으로 들어왔을 것 같아요? 일 등으로 들어왔을 될 줄 알았는데 사실은 이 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등으로 들어온 사람이 따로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세계 신기록 보유자 그 일 위 선수가 그날 이 코치가 중간에 실수해가지고 실격을 한 거예요. 일 위로 들어왔지만. 그래서 이 위였던 우리나라 선수가 금메달을 따게 됐던 것이죠. 만약에 우리 대한민국 선수가 그래 어차피 나 랭킹도 안 되고 어? 저 세계 신기록 보유자가 있는데 어차피 내 인생 꼬여가지고 어? 대표팀에서도 탈락했었고 이제 여기로 옮긴 지 칠 개월인데 나 어차피 일 등도 안 되니까 그냥 체면이나 차리자 대충 달렸다고 한다면 결코 우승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국민일보 기사에 어, 그 이갑진 권사님이란 분이 열심히 기도를 했더라고요. 이름이 재밌죠? 이갑진. 정말 값진 이름이 아닌가. 근데 그분이 알고 보니 그 선수의 할머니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하는 할머니였는데, 아, 우리 승훈이는 하나님이 함께 달리십니다. 이렇게 어, 간증을 해놓은 그 기사도 보게 됐는데요. 어쨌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냥 대충의 계획 그게 아니라 분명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그리고 풍성한 상급을 누리고자 하는, 그리고 무엇보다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고자 하는 그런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믿고 끝까지 달릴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 호산나교회 모든 선수들에게 세상의 금메달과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늘의 큰 상급이 예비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상급을 얻기 위해서는 또 필요한 게 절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제목 시작. 모든 일에 절제하라. 이십오 절 시작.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세상의 운동선수들 보면 알고 보면 세상의 그 썩을 일시적인 그런 면류관을 위해서라도 얼마나 최선을 다합니까? 세상 말로 뭐 죽을 똥 살똥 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먹는 것도 단백질이 어떻고 탄수화물이 어떻고 음식의 종류 양을 철저히 조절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영광을 위해서, 세상의 상급을 위해서, 세상의 면류관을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 그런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점점 시들어지고 잊혀지게 됩니다. 허망한 것들이 됩니다. 좀 전에 그 사진이 있었지만 그 사진에 나오는 분이 사실은 천구백구십팔 년 나가노 올림픽에서 금메달, 은메달, 국민 대스타 영웅이 되었던 김동엑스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출연, 티비 출연도 많이 했었는데 인생에 또 굴곡을 만나서 이천십팔 년도에 이혼을 했고, 그리고 연금까지 박탈, 박탈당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어, 자기 아이들에게 양육비를 구천만 원을 지급하지 못해가지고 기소를 당해서 징역 육 개월을 선고받게 됐어요. 나이는 먹어가고, 그 작년 기사에 보니까 그 일용직에서 일하더라고요. 아까 그 사진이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한 달에 간신히 이백육십만 원, 어, 벌고 있다. 그리고 그걸로 이제 빚도 갚아야 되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더라고요. 세상 부귀영화, 세상 면류관이라는 게 그렇게 허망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행여 절제하지 못하고 그냥 설렁설렁 허송세월하다가 뒤늦게 후회하지 말고 우리는 주님 말씀대로 절제하고 최선을 다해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이번 기회에 설교 준비하면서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인터넷 검색을 했어요. 영 점 영일 초 차이. 그걸 딱 검색을 하니까 실제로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우승을 놓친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영 점 일 초도 아니고 영 점 영일 초 차이예요. 저렇게 저거 한 페이지고 넘기면 엄청 많습니다. 그냥 인터넷에서 제가 한 페이지만 뽑아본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 인상적인 것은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항저우 그 아시안 게임에서 금메달 우리나라가 거의 확정 상황이에요. 지금, 어, 저렇게 두 손을 치켜 올리고 있죠. 그 사람이 원래 앞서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제 금메달이다 하고 야, 신난다 하고 우리 한국 선수가 방심해서 미리 만세를 하는데 <laughs> 대만 선수가 순간적으로 발을 쫙 뻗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일 등인지 몰라가지고 처음에는 한국이 일 등 한 줄 알고 태극기 막 휘날리면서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비디오 판독을 해보니까 대만 선수가 영 점 영일 초 차이로 우승을 하고 한국은 은메달. 근데 문제는 같이 릴, 저기 릴레이였습니다. 릴레이 선수 중에 한 명은 그 바람에 아, 군대 면제 받을 거를 군대 면제 못 받고 군대 가게 된 거예요. 그것도 있지만 온 국민의 막 비난을 받았죠. 은메달 따고도. 그때 이제 대만 선수 황위린이라는 사람이 인터뷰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한국 선수들 당신들이 세리머니 할 동안 우리는 계속 싸우고 있었다. 그냥 방심하고 랄랄라 할 때 우리는 끝까지 해서 우리가 이 메달을 얻었다. 이렇게 이 절제라고 하는 것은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끝까지 집중해야 되는 것이 바로 절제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경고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 나는 멀쩡히 서 있어. 방심하지 말고 멀쩡히 서 있어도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잖아요. 출애굽하고도 극소수 외에는. 야, 우린 자유다 했는데 넘어지고 말았던 것이죠. 지금도 악한 마귀 사단이 우리가 막 방심할 때 그 틈을 노리고 발을 쫙 집어넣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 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 첫 번째는 활시위를 떠난 화살입니다. 화살을 딱 쏘면 그 화살은 목표까지 가는 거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입에서 나온 말, 우리 한번 뱉으면 그 말을 주, 주워 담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을 지혜롭게 은혜롭게 해야 돼요. 기왕 할 말도 기왕이면 우리가 은혜롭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간. 시간도 한번 나가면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특히 두 번째, 세 번째, 마귀는 이 한마디 말로 시험 들게 합니다. 또 시간을 허투루 쓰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응급환자, 간발의 차이로 응급환자가 죽고 살잖아요. 그만큼 특히 시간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서 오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때가 너무 악하니까 마귀가 언제라도 발을 쑥쑥 집어넣으니까 우리가 속지 않도록 이 시간을 아끼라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속아서 허송세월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린도 구 장 이십칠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죠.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여기서 버림당한다는 것은 불합격했다는 거예요. 또 상에서 제외됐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하죠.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하면 나의 어떤 욕심, 세상 욕망, 그것을 막 누르고 눌러서 복종하게 하는 거, 그것은 내가 기껏 열심히 애써놓고 내가 절제하지 못해서 버림받을까, 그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조차 이런 고백을 했던 것이죠. 혹시 우리가 세상에서는 불합격 맞을 때도 있을 수 있어요. 인생 살다 보면 뭐 시험에 떨어질 수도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는 절대 불합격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급에는 커트라인에 걸리지 않고 합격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보시면 아, 예수님 뭐 말씀만 이렇게 해놓고 본인은 띵가띵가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보시면 만왕의 왕으로서 얼마든지 화려하게 세상 군왕으로 군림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고난과 저주의 죽음, 그 십자가, 그걸 거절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거 거절할 수 있지만 거절하지 않았어요. 마귀가 아무리 시험할 때도 이 마귀 자식 어디 건방지게 하고 그까지 마귀 좀 툭 하고 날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험을 피하지 않고 이겨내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면 그냥 편하게 아버지 아시죠? 하고 기도 안 해도 되죠. 예수님 정도면. 하지만 굳이 힘들게 땀이 뭐가 될 정도로, 피가 될 정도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정하신 그 목표를 이루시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의 욕심, 영화, 그거를 다 내려놓으셨던 것입니다. 절제하며 하나님의 뜻에 절대 순종했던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우리에게 얽혀있는 그런 죄의 짐, 뭐 근심 걱정, 세상 염려, 이런 거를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 앞에 다 내려놓고 벗어버리고 인내하며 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 경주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따라해서 해볼까요? 달리려면 달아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달리려고 하면 나의 뭐 이렇게 거추장 것을 그 매달아라. 그런데 어디에 매다냐? 십자가에 매달으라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달릴, 달리려면 달아라, 달아나라. 우리의 근심 걱정, 세상 염려, 그리고 신앙생활에 방해가 되는 거추장스러운 모든 것들을 우리가 붙잡지 말고 그거 벗어서 짐을 달아놓으라는 거예요. 주님 앞에. 만약에 세상에서 어, 예를 들면 택시기사 분이 있는데 택시 했는데 다 섰어요. 아, 나 퇴근하는 길이라 그냥 갑니다. 어, 제가 따따블 드릴게요. 그러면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이상 그 택시기사가 태워줄까요? 안 태워줄까요? 거의 태워주죠. 따따블 아니고 따블만 해도 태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또 내일 빨간 날인데 만약에 너 내일 일하면 내가 일당 두 배 줄게. 그런 경우도 되게 일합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 아니면. 그리고 선수들, 어, 사 년 뒤에 올림픽이 있으니 사 년 동안 애써서 우리 메달 한번 따보자. 그럼 대개 온전한 선수들이라고 하면 사 년 동안 최선을 다합니다. 사실은 그들이 얻는 게 뭐예요? 그냥 물질이죠. 어떤 세상의 명예, 유익이죠. 이렇게 세상에서도 좀 더 큰 이득이 주어진다면 절제하고 인내하는데, 하물며 우리 신자들이 말씀대로 절제하고 인내하며 신앙의 경주를 하면 따블도 아니고 따따블도 아니고 열 배도 아니고 백 배도 아닌 천 배, 만 배 그 이상 상상 초월하는 그 영광과 상급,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데 이걸 안 하겠다고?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최근에 제가 어, 그분하고 뭐 친하게 교제한 건 아니었지만 어떤 자리에 갔다가 어, 그분의 간증을 듣게 됐어요. 그 목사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알고 보니 그분이 이제 세상에서 출세하려고, 가정이 어렵고 그래서 출세하려고 열심히 공부해서 에스대, 에스대가 어디예요? <laughs> 서울대까지 가서 막 열심히 공부하고 출세를 위해서 달리다가 생각해보니까 아, 세상, 자기가 나중에 어느 자리에 올라도 어, 세상 성공이, 어, 세상에 성공해도 길어야 몇 년, 몇 년 누리고 좀 더 길게 잡아도 몇십 년 잡는 건데 세상이 참 덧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던 차에 버스 타고 하다가 전도를 받은 거예요. 그때 그가 깨닫게 됩니다. 아, 아무리 서울대 나오고 출세하고 그래도 더 중요한 게 있구나. 다른 걸 얻어도 구원 영생 놓치면 소용이 없구나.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을 믿고 어, 그때의 그 감격을 떠올리면서 간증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길 가다가 만 원짜리 하나만 주셔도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오만 원은 돼야지. 혹시 그런 분 계세요? 우리가 솔직히 오천 원만 주셔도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 하물며 우리에게 천국 영생이 주어졌는데 우리가 늘 울상, 죽을상, 우거지상이 되면 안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에겐 결승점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솔직히 아무도 모릅니다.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만큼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직 주님만 아시지만 남아있는 짧은 인생, 좀 길 수도 있고 좀 짧을 수도 있고, 그 인생 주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붙여주신 영혼을 위해서, 그리고 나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충성해서 천국 영생 또 상급의 면류관을 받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 우리의 달음질이 헛된 향방 없는 허공을 치는 그런 타격과 달음질이 아니라 상 받는 달음질, 예수님과 함께 달리는 달음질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